네.
정답 공개.
땡. 진짜 짜증나.
땡입니다.
해봐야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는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 똑같은 컬러 두 개 발라서 이제 여기에서 아티스트의 재량이 나오는 거지.
립모니 원하드 로지스웨이 이거랑 얘를 하나 넣을게요.
근데 그거 처음 보는 제품이에요.
우리나라 우리 브랜드 게 아니니까
이거요?
아.
이번에 물어볼 사람들이 제품에 대해서 좀 빠삭하게 아는 사람들이 헷갈리게 만들어줘야 돼요.
바삭하게 알고, 네. 딜러분들은 이 두 개 같은 색깔이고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아, 같은 컬러.
네. 동현님 사랑해요.
네. 아, 근데 진짜 이것만 가지고 맞춰야 돼요?
네.
네.
잠깐, 일단 하단의 거는 알 것 같아. 나 이거 아는데. 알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맞추면 이거는
인정합니다.
아, 알 것 같은데? 진저 Scented 아니야? 진저 Scented.
<laughs> 낸 사람들도 헷갈려서 찾아봐.
컬러명 자체를 못 외워.
그럼 왜 나오신 거죠?
니네가 부르셨잖아. 레이지백 진저 Scented 3드고. 아니, 이 색깔은 근데 제일 튀는 컬러라 다 아마 알긴 알.
근데 그거 처음 보는 제품이에요.
우리 브랜드 게 아니니까
아.
아마 저희 팀 아티스트라면 다 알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선생님.
네.
와,
포에버 영이고 섹슈얼 초콜릿 네이키드 아몬드. 인간적으로 두 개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맞아요.
립밤 뭐만 있었지? 이제 모르겠네.
뒤에 보면 나와요?
네이키드 아몬드 카시스 로즈. 네.
정답 공개.
땡. 진짜 짜증나.
땡입니다.
아, 이거 아, 아티스트라면 다 알 것 같아.
이거는 타사 제품이에요. 그래서 모르실 수밖에 없었어요. 저희가 너무 방해 공작이 많아.
그럼 정답률이 한 50% 좀 안 되네요.
네, 알겠습니다. 다 틀린 건 아니지?
이렇게 수석 아티스트의 아니요.
<laughs> 네.
근데
명예가 실추되었습니다.
너무 근데 색깔 돌아간 거 아니야?
눈이 돌아간 거 아니에요?
진짜.
무디
아니야, 이게 무디 같아. 아, 모르겠어. 이거 할라피뇨 같아. 무디, 할라피뇨, 립모닝, 원하더, 로지스웨이, 포에버영, 레이지뱅, 참드, 진저 센티.
무디 할라피뇨.
이렇게 쉽게?
리들러?
끝? 확답이에요?
리들러? 시퀀스? 리들러?
와, 진짜 예리하다. 근데
리들러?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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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습니다.
아, 진짜.
여기는 100점.
여기에서는 두 가지 틀리셨습니다.
음.
응.
할라피뇨, 무디, 무디.
응. 아, 뭐야, 어쩐지 색깔 똑같다 했어.
와, 그리고
응.
이거는 네이키드 아몬드.
네이키드 아몬드.
이거 근데 니들러라고 하기는 너무 자주빛이 많아.
와, 이것도 함정이었어요.
니들러는 약간 퓨어한 핑크거든.
와.
너무 진한 핑크여가지고.
네, 타사 제품으로 일부러 좀 비슷한 컬러로 한번 선택을.
상장.
아니, 거의 90% 몇 개 틀리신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제형을 봐야죠. 이건 아니지. 손등에 봐야지. 어떻게 알아요? 얘는 할라피뇨겠지.
아니야.
누드크림, 얘는 에티켓, 진저 센티.
여기는 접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많이 틀리셔가지고.
나는 솔직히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봐도 된다. 레이지백, 참드, 진저 센티, 리들러, 트러플. 아니야. 아니 얘는
힌트 드릴까요? 369번.
너 따라와. 누드크림.
누드크림이 아니고 팜파스 아니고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포에버요.
아. 포에버 이렇게 나온다고? 종이랑 실제랑 여러분 이렇게 다릅니다. 손등에 꼭 테스트.
그러면 손등에 발라드리면 맞출 수 있어요?
맞출 수 있어.
눈 가려주세요. 봐주세요.
이거는 립모니 제형부터가 피팅 글로우 틴트.
와.
진저 센티드.
와.
아, 이것도 틴트네요. 참드.
와.
바르니까 안 해.
이거는 밤이네요, 밤. 이거 무디네요, 무디.
역시 헤라의 교육자는 다르다는 걸. 카메라 좀 봐도 돼요?
아니 필터 이렇게 가득 껴놓고 보면 뭐 어떡하라는 거야.
필터 아니에요.
어? 존자리인데?